많은 사람들이 마포에 와서 관광을 즐기는 데 있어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마포관광 홈페이지가 새 단장했습니다. 정보를 전달하는 일방적인 통로가 아닌 주민과 관광객들과 서로 양방향 소통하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개편했는데요. 주민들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. 온라인을 통한 관광도시 마포 홍보를 위해 마포관광 홈페이지를 새롭게 단장했습니다. 마포구에는 경의선 책거리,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등 대표적인 관광자원들이 많은데요. 방문객 시선을 끌기 위해 구의 대표적인 관광자원과 축제를 전면 부각시켰고 모든 관광자원을 지역 유형별로 바로 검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마포구의 관광지를 소개하는 메뉴, 홍대 걷고 싶은 거리를 구역별로 알려주는 메뉴와 함께 홍대 주변에서 벌어지는 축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홍대 와글와글 메뉴를 신설하는 등 각종 기능 추가로 편의성도 높였습니다. 마포 관광에 대한 기타 궁금한 사항은 마포구 관광과로 문의하면 자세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